이명은 치료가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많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나을 수 있습니다. 이명은 난청의 결과 중 하나입니다. 청각세포 문제로 발생하는 난청은 청력 손실로 사람들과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치며 심지어는 치매의 발생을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감각기관의 쇠퇴로 인한 인지능력의 감소는 대뇌 세포활동을 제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난청의 결과 중에서도 큰 스트레스를 초래하는 것이 이명입니다. 이명은 특정 주파수 영역대의 청각세포 문제로 청력 손실이 발생했을 때 나타납니다. 청각세포와 해당 대뇌 감각 영역대의 신호 전달에 문제가 발생하여 삐 하는 소리 혹은 바람소리, 곤충소리 등 다양한 표현의 이명이 발생합니다. 이명은 난청의 결과로 발생했기 때문에 해당 영역의 청력 손실을 부분적이라도 회복시킨다면 이명은 좋아집니다. 기존의 소리치료는 백색 잡음을 이용하여 이명을 차폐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때문에 치료 효과가 작고 청력 손실이 더 일어날 수 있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저희 한의원은 이명을 치료함에 있어 이러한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최신 치료 방법인 소리 재활치료를 시행합니다. 소리 재활치료는 이명이 발생하는 구간의 청각세포를 자극하여 청각 유모세포의 기능을 정상화를 유도합니다. 이명과 난청으로 고생하신 사십 대 여자분의 청력 검사지 변화입니다. 특정 부위의 청력 변화로 이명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명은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이명은 특정 영역대의 청각세포 문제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문제를 일으킨 영역대의 청각 유모세포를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다면 이명 역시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물론 소리 재활 치료만으로 모든 증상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장부 기능 회복과 함께 목과 머리를 중심으로 전신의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한약, 약침, 침구요법 등을 병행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이명은 이런 종합적인 치료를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